자, 지금부터 자, 오늘은 바운틴 71, 요 바운틴 대목에 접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골드키로 접목을 할 건데 이렇게 대목을 이쁘게 잘 키워야 돼요. 반듯반듯하게. 자, 이러면은 대나무나 이렇게 지주대 형성시켜서 이렇게 잘 키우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접목할 부위는 약 1m에서 1.5m 사이, 그 사이에다가 접목을 하면 되는데, 이렇게 반듯한 구간, 이 반듯한 구간을 찾아서 일단 절단을 해줍니다. 1차적으로 이렇게 절단을 하고, 이 가지는 이렇게 빼주고 접목을 할게요. 이렇게 굉장히 잘 컸죠. 나무가 이렇게 좀 잘 커야 돼요. 어떤 거는 굉장히 약하게 컸는데 이거는 굉장히 지금 나무가 잘 컸어요. 이렇게 절개해주고, 그리고 자, 이렇게 두 개가 꼬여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풀어줄 겁니다. 이렇게 이 한 나무에서 두 가지를 뺐는데, 원래는 한 가지만 빼는데 이 공간이 많이 비어서 두 가지를 이렇게 뺐습니다. 빼고 이렇게 접목칼로 지금부터 이제 접목을 할게요. 잘 보세요. 상단 부위를 이렇게 반듯하게 반듯하게 잘라주고, 그 다음에 이 이파리를 칼로 이렇게 딱 떼주면 됩니다. 다음에 이제 접목을 <clears throat> 할 건데, 자, 이게 접순이에요. 자, 보시면은 이게 겨울에 접순을 잘라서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놨습니다. 냉장고에다 보관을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털이 보송보송하죠. 이 털이 눈인데 이 눈이 튼실한 게 좋습니다. 튼실한 게 좋고, 그 다음에 요 눈을 설정을 할 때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설정을 해야 돼요. 쉽게 말해서 이렇게 나무를 형성, 이렇게 내가 이쪽으로 원하는데 이게 순이 나오는데 이 순이 내가 원하는 곳은 이쪽인데 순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? 그러면은 요 가지를 잡을 때도 반듯하게 잘 형성시켜야 됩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잡고 정중앙에 한 가운데 반듯하게. 자, 손 조심해야 됩니다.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자, 이렇게 약 한 1cm에서 1.5cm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깊이만큼 해야지 딱 맞춰줘야 돼요. 근데 이게 조금 작기 때문에 조금 큰 걸로 해볼게요. 자, 됐죠? 여기서 이거는 가운데를 했지만 이거는 양쪽으로 칼질 할 겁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칼질하면 이제 이렇게 가운데가 공간이 비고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원래는 요 두께 했는데 이렇게 딱 보시면은 요 정도 두께, 더 얇게 가도 됩니다. 이렇게 더 얇게. 그래서 요 안으로 쏙 들어가게 이렇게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쏙 들어가게끔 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칼은 치우고, 자, 이렇게 들어갔죠. 이렇게. 자, 이거를 이렇게 딱 한 다음에, 자, 이제 이거는 뭐냐면 랩입니다. 랩. 식물성 랩인데 이걸로 이거를 감싸줄 겁니다. 타이트하게 감싸 놔야지만이 접목이 잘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지금은 약간 느슨하죠. 자, 지금부터 좀 세게, 이렇게 세게 위에서부터 아래로, 그 다음에 한 번 더 감아줄 겁니다. 이렇게 타이트하게 딱 감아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여기 감을 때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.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잘 감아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감았죠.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이 일반 전기 테이프입니다. 이 전기 테이프를 왜 전기 테이프를 갖고 왔냐?
이 상태에서 랩이기 때문에 조금 조이는 힘이 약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전기 테이프로 한 번 더 이렇게 감아줍니다. 그러면은 요 틈 사이를 빈 공간이 거의 없게끔 쫙 조여져요. 그래서 효과가 조금 더 좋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처음부터 이 전기 테이프를 하게 되면은 안 되는 이유가 이제 쉽게 말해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접목이 끝났습니다. 접목 끝났는데 왜 처음부터 전기 테이프를 하면 안 되냐면, 처음부터 나무에다가 이렇게 바로 전기 테이프를 하게 되면 찐이 생깁니다. 테이프 찐이. 이걸 뭐 내일 바로 뜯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대략 한 6개월 정도 있어요. 내년 봄까지 이렇게 붙여놔야 돼요. 순이 나와도 내년 봄까지는 붙여놓고 내년 봄에 제거를 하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테이프 찐이 나무에 묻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껍질이 또 벗겨지게 되니까, 그래서 처음부터는 안 하고 이렇게 랩으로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벌써 하나 끝났죠? 그 다음에 또 바로 이 옆에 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왜 접목을 시키는 거예요?
이거는 질문을 잘 주셨는데, 이 바운틴 대목은 열매가 안 좋습니다. 대신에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고 이게 나무가 잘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열매가 안 좋기 때문에 저희는 좋은 열매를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게 주 목적이다 보니까, 이제 좋은 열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튼실한 대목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키위밭 형성을 시킵니다. 그래서 이 바운틴 대목을 거의 골드키위를 접목을 많이 시켜서 나무를 이렇게 조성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나무가 또 장단점이 있어요. 이 나무는 뿌리 형성이 좋고 나무 수세도 괜찮고 동해도 강합니다. 영하 20도까지 나무가 버텨요, 이게. 그래서 동해 같을 때 참 좋아요. 좋은데 다 좋은 점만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. 안 좋은 점은 꽃이 필 때 꽃 썩은 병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좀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고, 그리고 이 나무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습한 땅이라든지 물이 많이 받치는 땅에다가 키우면 더더욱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나무를 요즘에는 많이 선호를 하는데, 배수가 잘 되는 땅에는 이 나무가 굳이 필요는 없고, 배수가 안 되는 땅, 그 다음에 뭐 습이 많이 진 땅, 이런 땅에다가 이걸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
바운틴 대목도 키위 나무예요.
예, 키위나무의 일종인데, 이제 열매가 좀 안 좋아요. 열매가 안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 자체가 자체적인 열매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접목을 많이 합니다. 이 나무에다.
접목을 하려고 이 나무를 심은 거예요?
예, 그렇죠.
이제 저희가 접목을 하기 위해서 여기가 지금 딱 보시면 다 평지입니다. 평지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고 그럴 때 배수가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물론 땅 속에다가 유공간을 묻혀놔서 이렇게 배수가 잘 되게끔 해놨지만은 그래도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제 갑작스러운 비가 이제 많이 온다거나 그랬을 때는. 그래서 이제 이 나무로 이제 한번 해봤는데 이 나무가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약간 이 나무로 많이 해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거의 농장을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 나무로 지금 많이 바꾸고 있어요. 나무를. 나무가 오래된 나무도 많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접목을 해가지고 이걸로 지금 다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나무도 굉장히 지금 제가 밀식재배를 많이 했거든요. 나무를 많이 많이 심어놔야지 나무가 조금 덜 힘들어라 해요. 나무가 많다 보면. 그래서 이 나무를 주로 많이 합니다. 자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순이 많아요. 이렇게 보면은, 자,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담고 다니는데 이 접순이 많은데 이렇게 이 나무의 두께에 맞춰서 접순을 사용을 하면 돼요. 거의 비슷한 두께로 해주는 게 좋겠죠. 자, 이 접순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길이만큼.
이 접수는 언제 준비하신 건가요?
이 접수는 겨울에 이 키위 나무들을 다 자르고 나서 좋은 가지를, 튼실한 가지를 신문에 똘똘 말아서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한 다음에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, 물론 저장 창고가 있으면은 저장 창고에다가도 보관하셔도 됩니다. 이 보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그래도 겨울에 보관을 해서 제가 1월 달부터 이렇게 보관을 했지만은 이렇게 아직도 딱 잘라 보면은 파릇파릇해요. 자, 파릇파릇하죠. 이게 굉장히 보관을 잘 된 겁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요 가지는 가지가 절로 가죠. 그러면 요 가지도 마찬가지로 요로 가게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또 나무가 또 여기까지 오네요. 그러면 여거 마찬가지로 저쪽으로 가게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보시면은 남는 부위가 있어요. 이렇게 굳이 남는다고 해갖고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는 게 아니고 이 한쪽 부분만 이렇게 맞닥뜨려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한쪽 부분만 되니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렇게 접목하는 거는 나무는 영양분이 올라가는 곳하고 내려오는 곳, 체관부와 수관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둘 중에 한 개만 되는 건 아니고 두 개 다 같이 딱 맞닥뜨려줘야 돼요. 그래야지 접목이 잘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갖고 타이트하게, 최대한 이렇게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좀 당겨주면서, 자, 이렇게 당겨주면서 접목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 감을 때 최대한 비가 물이 안 들어가야 되니까 꽉 조여줘야죠. 이렇게. 자, 1차적으로 일단 됐죠. 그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한 번 더 바짝 조여줄게요. 자, 우리 애기들이 옆에서 계속 놀아달라고 계속 하고 있어요. 근데 <laughs> 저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되고, 자, 이렇게 했으면 이 가지가, 자, 보이시죠? 막 흔들리죠? 바람이 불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이거 다 뿔라집니다. 그러면 결속기로, 이게 이제 결속기라는 건데, 결속기로 이렇게 가지를 딱 잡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잡아주면 되죠. 자, 이렇게. 자, 보시면은 이쪽이가 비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거는 이쪽으로 가지를 빼서 키위나무를 형성을 시키는 게 일단 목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접목을 이렇게 했는데, 이제 다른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접목은 물론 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더 잘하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저는 전 나름대로 농사하면서 이런 노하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. 아, 그래. 구독, 좋아요.